날마다 나도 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드사 그곳에 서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괴로워 빛나고 높은 저곳을 날마다 바라봅니다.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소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이심이로다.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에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아멘.
예, 저요.
아, 네, 네.
이거 여기서 뭐 절하고 그런 거 아니까 먹어도 돼.
네.
자, 이거 먹어. 이거 좀 내려놓고.
형님 막걸리 한잔 하실랍니까? 소주 한잔 하실랍니까?
막걸리 한잔 하려고. 막걸리.
교회 안 다니시죠?
교회를 뭐라 다녀요 힘들게.
다녀?
아니 교회를 맨날 교회만.
늦잠 자야지 뭔 교회 가고. 다 다녀보고 끝나고 졸업해버렸어요 교회를.
우리 김정희 집사님 서운해.
그래, 어르신들이 서운해한다고. 살아생전에 이름 적어가면.
러시아 가서 뭐 몇 명을 전도하셨다네. 뭐 이렇게 기도하고 뭐 그러신 어르신이니까.
건강하십시오.
아니, 그게 아니고.
나 오면서 계속
잘했어, 언니. 잘했어. 최고 잘했어.
오빠의 마음도 다스려주고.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싶어 할 것 같아. 가자, 맛있는 거
칼 갖고 왔는데? 칼 갖고 와서 박스에 칼 없었어?
다 저기 안에 있는데. 다 저기 또 아빠 거기 박스 안에.
이거
이상하더라는 그게.
아니 근데 그 절하는 게 뭐 추석 때 세배하는 마음을 모으는데 어떤 영혼이나 그래 묵례만 하신대요.
그냥 묵념만 그냥 묵념만 해.
묵념만 하신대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이곳에 흘러가게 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육신의 부모님을 잘 모셔드리는 삼우제로 형제 자매가 이 자리에 모여 육신의 부모님을 추억하며 화목하게 하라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살아생전 자식들이 복되고 잘되기를 소망하며 자식들이 보낸 용돈 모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써가며 감사헌금을 드렸던 생전의 어머님의 모습을 기억합니다. 우리 어머님은 우리 자녀들이 하늘의 소망을 두며 천국을 바라보며 천국 백성 되기를 원하셨을 것으로 기억합니다. 천국에서도 기도하고 계실 우리 어머님, 전가 집안 온 식구가 어머님의 기도대로 천국을 소망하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입으로 시인해서 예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우리 어머님을 기억합니다. 어머님의 기도 열매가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으로 인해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세상 짐을 내려놓고 옛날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을 살리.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얼마나 이 머리를 썼을까 이거.
아니 나 머리 안 썼어. 나 혼자 했어.
맞아.